냉장고만 봐도 돈복 나가는 집인지 알 수 있다는 내용을 다룬 적이 있습니다. 연애운도 마찬가지입니다. 중년 이후 사랑이 잘 안 풀리는 분들이 할 수 있는 노력들을 여러 가지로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그런데 노력하는 것과 별개로 연애운이 들어오지 않는 분들이 계십니다. 오늘은 사랑이 들어오기 위해 주변 공간을 정리해야 하는 이유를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사소하고 의미 없어 보이는 행동들로 연애운이 트인 분들이 적잖이 계십니다. 영상을 보시면 왜 그런 공간 정리가 사랑을 불러오는지를 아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상하지 않으신가요? 밖에 나가면 외롭다가도 집에만 돌아오면 연애 생각이 싹 사라지는 이 기분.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나이에 무슨 연애냐고, 혼자가 편하다고, 괜히 시작했다가 또 상처받을까봐 두렵다고. 그런데 오늘 이 이야기는 연애를 하라고 설득하려는 게 아닙니다. 다만 한 가지만 여쭙고 싶습니다. 정말 마음이 없는 걸까요? 아니면 이미 삶의 구조가 결론을 내려버린 걸까요? 이 영상 끝까지 들으시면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스스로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어쩌면 당신이 느끼던 외로움의 정체가 생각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곳에 있었음을 알게 되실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스스로 선택한다고 믿으며 살아갑니다. 오늘 무얼 먹을지, 누구를 만날지, 어떤 감정을 느낄지 모두 내 마음이 결정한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다이어트를 결심하는 건 의지지만 그 의지가 무너지는 건 냉장고 앞에서입니다. 책을 읽겠다고 마음먹지만 실제로 책을 펼치게 만드는 건 책상 위에 놓인 그 책의 존재 자체입니다. 사람은 결심으로 사는 게 아니라 환경이 허락한 선택만 하며 살아갑니다. 어느 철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의지는 한 번이고 환경은 매일이다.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선택들은 사실 선택이 아니라 환경과 맺은 계약입니다. 그리고 그 계약서에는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조항들이 빼곡히 적혀 있습니다. 연애도 마찬가지입니다. 시니어 여성분들의 연애가 어려운 이유는 상처 때문도 나이 때문도 아닙니다. 이미 혼자 사는 삶에 완벽하게 최적화된 구조, 그 안에 갇혀있기 때문입니다. 육십 대 후반의 한 여성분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남편과 사별한 지 벌써 십 년이 넘었습니다. 처음 몇 년은 정말 힘들었죠. 밤마다 울고 아침이면 침대에서 일어나는 것조차 버거웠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일상을 되찾았습니다. 혼자 밥을 해먹고 혼자 산책을 나가고 혼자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그렇게 몇 년이 흐르자 어느새 혼자 사는 삶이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친구들이 재혼을 권유했을 때 이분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이제는 괜찮아.
혼자가 편해졌어. 하지만 정말 그랬을까요? 어느 날 이분은 오랜만에 집을 둘러봤습니다. 식탁에는 의자가 하나만 남아 있었습니다. 나머지 의자들은 언제부턴가 창고로 들어갔습니다. 손님용 컵도 사라진 지 오래였습니다. 거실 소파는 빨래 널리대가 되어 있었고 현관 신발장에는 본인 신발만 가지런히 놓여 있었습니다. 이분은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혼자가 편해진 게 아니라 집이 이미 혼자 사는 사람을 위해 완벽하게 재구성되어 있었던 겁니다. 집은 말이 없습니다. 하지만 매일 같은 메시지를 보냅니다. 의자 하나만 남은 식탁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혼자 먹는 사람이야. 누군가와 마주 앉을 일은 없어. 손님용 컵이 사라진 부엌은 이렇게 속삭입니다. 누가 찾아올 일은 없어. 준비할 필요도 없어. 거실 동선마저 혼자 움직이기 편하게만 짜여 있습니다. 누가 와도 불편한 구조, 누가 앉아도 어색한 공간. 이 집은 매일 이렇게 반복합니다. 너는 혼자 사는 사람이야. 누군가 들어올 일은 없어. 이 말을 수년간 듣고 산 사람이 어떻게 자연스럽게 관계를 시작할 수 있을까요? 연애가 안 되는 게 아닙니다. 집이 이미 연애 없는 삶을 전제로 설계되어 버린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경험을 하십니다. 밖에 나가 있을 때는 사람들 웃는 모습 보면 외롭고 부부가 나란히 걷는 모습 보면 마음 한구석이 시린데 집에만 돌아오면 갑자기 그 감정들이 사라집니다. 혼자가 편하다는 생각이 들고 누군가와 함께 한다는 게 오히려 부담스럽게 느껴집니다. 이게 정말 깨달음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조건 반사입니다. 집안의 소리, 빛의 각도, 익숙한 동선, 반복되는 습관, 이 모든 것들이 몸에게 이렇게 말하기 때문입니다. 여기는 감정 쓰는 곳이 아니야. 여기는 유지하면 되는 공간이야. 그래서 연애는 집 앞에서 멈춥니다. 마음이 거부하는 게 아니라 신체와 생활 리듬이 거부하는 겁니다. 칠십 줄의 한 여성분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외로워서 모임도 나가보고 소개팅도 한두 번 해봤어요. 그런데 집에 돌아오면 왜 그랬나 싶더라고요. 내 공간, 내 시간, 내 리듬 다 흐트러질 것 같아서 다시는 나가고 싶지 않았어요. 이분의 말씀 속에 중요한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연애가 싫은 게 아니라 지금의 구조가 흐트러지는 게 두려운 겁니다. 그리고 그 구조는 수년에 걸쳐 조금씩 조금씩 당신을 가두어 왔습니다. 같은 혼자 사는 삶인데도 어떤 집은 외롭고 어떤 집은 고요합니다. 차이가 뭘까요? 감정의 차이가 아닙니다. 반복 자극의 차이입니다. 항상 켜져 있는 티비 뉴스, 침대 중심으로만 설계된 공간, 누가 올 가능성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구조, 창문 하나 제대로 열지 않는 습관, 이런 집은 외로움을 달래는 대신 고립을 굳힙니다. 외로움과 고립은 다릅니다. 외로움은 감정이지만 고립은 구조입니다.
외로움은 사람을 그리워하게 만들지만 고립은 사람을 막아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외로움을 느끼면서도 고립 속에서 살아갑니다. 반대로 평온한 집은 혼자여도 열려있는 구조를 유지합니다. 식탁에 의자는 두 개가 놓여 있고 손님용 컵은 여전히 찬장에 있으며 거실 공간은 누군가 앉아도 자연스러운 배치를 유지합니다. 이런 집은 혼자 살지만 혼자만을 위한 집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집에 사는 사람은 외롭지만 고립되지 않습니다. 선택할 수 있는 여지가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공간뿐만 아닙니다. 벽에 걸린 사진, 귀에 익은 소리, 매일 반복하는 습관, 이 모든 것들이 당신의 연애 태도를 만듭니다. 사람은 생각으로 살지 않습니다. 노출로 삽니다. 벽에 걸린 사진은 과거 정체성을 고정시킵니다. 돌아가신 남편 사진, 젊었을 때 가족 사진, 자녀들 어렸을 때 모습, 이 사진들은 당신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그때 그 사람이야. 지금도 그 역할이야. 물론 추억은 소중합니다. 하지만 추억에만 둘러싸인 공간은 현재를 살지 못하게 만듭니다. 늘 듣는 콘텐츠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일 아침 뉴스만 틀어놓고 매일 저녁 트로트만 듣는다면 당신의 감정 톤은 거기에 맞춰집니다. 뉴스는 불안을 주고 익숙한 노래는 과거를 소환합니다. 그 속에서 새로운 관계를 상상하기란 거의 불가능합니다. 반복 습관은 어떤 삶이 정상인지를 정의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 같은 자리에 앉아 같은 프로그램을 보고 같은 시간에 잠들면 우리 몸은 이렇게 학습합니다. 이게 정상이야. 이게 내 삶이야. 여기에 다른 사람이 끼어들면 그건 비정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연애가 안 되는 이유는 사람을 못 만나서가 아니라 만나지 않는 삶에 너무 익숙해졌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 어떤 분은 이렇게 물으실 겁니다. 그럼 이제 집을 바꾸고 사진을 치우고 연애하라는 말이냐고. 아닙니다. 이 이야기는 연애를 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연애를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다만 선택하지 않아도 되는 상태는 위험합니다. 지금의 문제는 연애 실패가 아닙니다. 선택권이 사라진 상태입니다. 연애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내가 선택하는 것과 연애를 하고 싶어도 구조적으로 불가능한 상태, 이 둘은 완전히 다릅니다. 전자는 자유지만 후자는 고착입니다. 많은 분들이 후자의 상태에 계시면서 전자인 척 살아가십니다. 혼자가 편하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혼자밖에 안 되는 구조 속에 갇혀 계신 겁니다. 그리고 그 차이를 본인조차 모릅니다. 환경이 만든 결론을 마음이 내린 결정으로 착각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육십 대 초반의 한 여성분이 이런 고백을 하셨습니다. 나는 혼자가 좋다고 몇 년을 말해왔어요. 그런데 어느 날 오랜만에 만난 친구가 새 남자친구를 소개했을 때 가슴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부럽다기보다 내가 잃어버린 게 뭔지 그때 알았어요. 선택할 수 있는 자유, 그게 사라진 거였어요. 이분의 말씀이 핵심을 찌릅니다. 우리가 지켜야 할 건 연애 그 자체가 아니라 선택할 수 있는 자유입니다. 그 자유가 살아있을 때 비로소 진짜 평온이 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새 인연이 들어오려면 사람보다 먼저 비워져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미 끝난 역할, 과거 관계의 흔적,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라는 굳어진 정체성, 이것들을 비워야 합니다. 공간이 비워지면 마음은 따라옵니다. 의자 하나를 더 놓는 것, 손님용 컵을 다시 꺼내두는 것, 거실 빨래를 치우고 소파를 제자리에 놓는 것, 이런 작은 행동들이 당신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는 열린 공간이야. 누군가 올 수도 있어. 그 가능성만으로도 마음은 조금씩 달라집니다. 벽에 사진을 바꾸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 사진만 있는 벽은 과거에 살라고 명령합니다. 하지만 최근에 찍은 사진, 혼자지만 웃고 있는 내 모습, 새로 시작한 취미 활동 사진, 이런 것들이 걸리면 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지금도 살아있어. 지금도 변하고 있어. 듣는 소리를 바꾸는 것도 중요합니다. 뉴스 대신 음악을, 트로트 대신 새로운 장르를 한번 틀어보십시오. 귀가 바뀌면 마음의 톤도 바뀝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작은 습관 하나를 바꾸는 겁니다. 매일 같은 자리에 앉지 말고 오늘은 다른 자리에 앉아보십시오. 매일 같은 시간에 자지 말고 오늘은 조금 늦게 자보십시오. 매일 같은 길로 산책하지 말고 오늘은 다른 길로 걸어보십시오. 작은 변화가 뇌에게 신호를 보냅니다. 오늘은 어제와 다른 날이야. 내일도 달라질 수 있어. 그 신호가 쌓이면 구조가 조금씩 느슨해집니다. 그때 비로소 연애를 하든 안 하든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삶이 됩니다. 기억하십시오. 이 이야기는 연애를 다시 시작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다만 묻고 싶습니다. 지금 당신의 집은 어떤 삶을 살도록 허락하고 있습니까? 당신이 매일 보는 풍경은 어떤 사람으로 살라고 속삭이고 있습니까? 당신이 반복하는 습관은 어떤 미래를 가능하게 하고 어떤 미래를 차단하고 있습니까? 이 질문들에 답하다 보면 어쩌면 깨닫게 되실 겁니다. 외로움의 이유가 사람이 없어서가 아니라 공간이 사람을 막고 있었다는 걸, 연애가 안 되는 게 아니라 이미 그렇게 살도록 구조가 짜여 있었다는 걸, 그리고 그 구조는 당신이 만든 게 아니라 시간이 조금씩 쌓아 올린 거라는 걸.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시간이 쌓은 것은 시간으로 풀 수 있다는 걸. 하루아침에 바꿀 순 없지만 오늘 의자 하나, 내일 사진 하나, 모레 습관 하나, 이렇게 조금씩 바꾸다 보면 어느새 집이 달라지고 집이 달라지면 마음도 따라 달라집니다. 그때 당신은 진짜 자유를 되찾게 됩니다. 연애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 자유 말입니다. 그 자유 속에서 비로소 진짜 평온이 찾아옵니다. 억지로 외롭지 않다고 스스로를 속이지 않아도 되는 그런 평온 말입니다. 노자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비우지 않으면 채울 수 없다. 당신의 공간을, 당신의 마음을 조금씩 비워보십시오. 끝난 역할을, 지나간 상처를, 굳어진 정체성을 조금씩 내려놓으십시오. 그러면 그 빈자리에 새로운 가능성이 들어옵니다. 그게 새로운 인연일 수도 있고 더 깊은 평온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것이 오든 그건 당신이 선택할 몫입니다. 환경이 아니라 당신이 선택하는 겁니다. 영상 처음에 드렸던 질문 기억하십니까? 정말 마음이 없는 걸까요? 아니면 이미 삶의 구조가 결론을 내려버린 걸까요? 이제 답을 아실 겁니다. 마음이 없었던 게 아니라 구조가 마음을 막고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이제 그 구조를 조금씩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작은 것 하나씩 바꿔보십시오. 그 작은 변화가 당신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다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혼자여도 외롭지 않고 함께해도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삶 말입니다. 그 삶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의자 하나, 사진 하나, 습관 하나, 바로 거기서 시작됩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강한 사람입니다. 혼자 이 시간을 견뎌왔으니까요. 이제는 그 강함을 선택의 자유로 바꿀 시간입니다. 연애를 하든 안 하든 그건 당신이 정하는 겁니다. 환경이 아니라 당신이요. 오늘 하루 당신의 공간을 둘러보십시오. 그리고 작은 것 하나 바꿔보십시오. 그 작은 용기가 당신을 자유롭게 만들 겁니다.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삶, 그게 진짜 평온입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집에서 살고 계신가요? 잠시 눈을 감고 당신의 거실을 떠올려 보십시오. 소파는 어디에 있습니까? 식탁 위에는 무엇이 놓여 있습니까? 벽에는 어떤 사진이 걸려 있습니까? 이 질문들이 단순한 인테리어 문제처럼 들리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당신의 삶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공간은 단순히 살아가는 곳이 아니라 삶의 방향을 정하는 나침반이기 때문입니다. 철학자 하이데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은 거주함으로써 존재한다. 우리는 집에 사는 게 아니라 집을 통해 우리 자신이 되어갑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어떤 집에 사느냐가 아니라 그 집이 당신을 어떤 사람으로 만들고 있느냐입니다. 칠십 중반의 한 여성분 이야기를 조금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분은 남편과 사별한 후 십오 년을 혼자 사셨습니다. 처음 몇 년은 정말 힘들었죠.
남편이 앉던 자리를 볼 때마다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남편이 쓰던 물건들을 차마 치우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몇 년이 지나자 집안은 박물관처럼 변했습니다. 남편 옷은 옷장에 그대로, 남편 안경은 서랍에 그대로, 남편 사진은 벽에 그대로, 시간만 멈춰 있는 공간. 그 안에서 이분도 멈춰 있었습니다. 친구들이 모임에 나오라 해도 나갈 마음이 생기지 않았습니다. 누군가 소개팅을 권해도 상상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이분은 스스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나는 남편을 너무 사랑해서 다른 사람은 생각할 수 없어. 하지만 정말 그랬을까요? 어느 날 이분은 우연히 오래된 친구 집을 방문했습니다. 그 친구도 남편을 잃었지만 재혼을 해서 새로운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친구 집에 들어서는 순간 이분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친구 집에는 돌아가신 남편의 흔적이 거의 없었습니다. 사진 한 장만 조용히 선반에 놓여 있을 뿐 나머지는 모두 현재의 삶으로 채워져 있었습니다. 새 남편과 함께 찍은 사진, 최근에 다녀온 여행 사진, 함께 키우는 화초들, 집 전체가 지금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때 이분은 깨달았습니다. 친구가 남편을 덜 사랑해서 새 삶을 시작한 게 아니라 공간을 비웠기 때문에 새 삶이 들어올 수 있었던 거라고. 반대로 자신은 남편을 더 사랑해서가 아니라 공간을 비우지 못해서 과거에 갇혀 있었던 거라고. 이분은 그날 이후 조금씩 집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남편 옷을 기부했습니다. 남편 물건들을 상자에 담아 창고에 넣었습니다. 벽에 사진도 한두 장만 남기고 나머지는 내렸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집을 정리하니 마음도 정리됐습니다. 슬픔이 사라진 게 아니라 슬픔이 자리를 찾았습니다. 집 전체를 지배하던 슬픔이 마음 한구석에 조용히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자 비로소 다른 감정들이 들어올 공간이 생겼습니다. 호기심, 설렘, 기대, 이런 감정들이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 이분은 그제야 친구들 모임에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재혼까지는 하지 않았지만 좋은 친구 관계를 맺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되찾았습니다. 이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전에는 혼자가 좋다고 했지만 사실은 혼자밖에 안 되는 상태였어요. 지금은 진짜 혼자가 좋아서 혼자 있는 거예요. 하고 싶으면 사람도 만나고 하기 싫으면 안 만나고 그게 자유더라고요. 이 이야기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재혼을 하라는 게 아닙니다. 사람을 만나라는 게 아닙니다. 공간을 비우라는 겁니다. 비워진 공간만이 선택을 가능하게 만듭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비우는 걸 두려워하십니다. 비우면 더 외로울 것 같아서, 비우면 남편을 배신하는 것 같아서, 비우면 내가 누군지 모를 것 같아서, 그래서 꽉 채운 채로 삽니다. 과거로 채우고 슬픔으로 채우고 익숙함으로 채웁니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채울수록 더 외롭습니다.
왜냐하면 채워진 공간에는 새로운 것이 들어올 틈이 없기 때문입니다. 부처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집착을 버려야 자유를 얻는다. 공간에 대한 집착, 과거에 대한 집착, 익숙함에 대한 집착, 이것들을 조금씩 내려놓을 때 비로소 자유가 찾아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무엇을 어떻게 비워야 할까요? 첫 번째는 물건입니다. 이미 끝난 역할의 물건들을 정리해야 합니다. 자녀가 다 떠난 집에 아이들 물건이 가득하다면 당신은 여전히 엄마 역할에 묶여 있는 겁니다. 돌아가신 남편 물건이 집 전체를 차지하고 있다면 당신은 여전히 아내 역할에 갇혀 있는 겁니다. 물건을 버리는 게 사람을 버리는 게 아닙니다. 역할을 버리는 겁니다. 과거의 나를 버리고 현재의 나를 찾는 겁니다. 두 번째는 공간 배치입니다. 혼자 살더라도 혼자만을 위한 구조로 만들지 마십시오. 식탁의 의자는 두 개 이상, 거실 소파는 여러 사람이 앉을 수 있게, 손님용 컵은 찬장에 준비해두고 현관은 누가 와도 환영받는 느낌으로 이렇게 공간을 열어두십시오. 실제로 누가 오지 않더라도 공간이 열려 있다는 것, 그 자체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공간이 당신에게 매일 이렇게 말하기 때문입니다. 너는 열린 사람이야. 누군가 올 수도 있어. 그 가능성이 살아있어. 세 번째는 시각적 환경입니다. 벽에 걸린 사진을 점검하십시오. 과거 사진만 가득하다면 당신은 과거에 살고 있는 겁니다. 최근 사진을 몇 장 걸어보십시오. 혼자 찍은 사진도 좋고 친구들과 찍은 사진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을 살고 있다는 시각적 증거를 만드는 겁니다. 눈이 매일 보는 것이 뇌를 만듭니다. 과거만 보면 뇌도 과거에 머뭅니다. 현재를 보면 뇌도 현재에 깨어납니다. 네 번째는 청각적 환경입니다. 집에서 무슨 소리가 들립니까? 뉴스만 틀어놓고 계신가요? 같은 트로트만 반복하시나요? 텔레비전 소리만 가득한가요? 한번 바꿔보십시오. 좋아하는 음악을 틀어보세요. 팟캐스트를 들어보세요. 새로운 장르를 시도해보세요. 귀가 바뀌면 기분이 바뀝니다. 기분이 바뀌면 생각이 바뀝니다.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뀝니다. 다섯 번째는 습관입니다. 매일 같은 자리에서 같은 일을 반복하지 마십시오. 오늘은 다른 자리에 앉아보세요. 오늘은 다른 길로 산책해보세요. 오늘은 다른 시간에 밥을 먹어보세요. 작은 변화가 뇌에게 신호를 보냅니다. 오늘은 어제와 달라. 내일도 달라질 수 있어. 변화는 가능해. 그 신호가 쌓이면 고착된 구조가 조금씩 느슨해집니다. 육십 대 후반의 한 여성분은 이런 경험을 하셨습니다. 십 년 넘게 매일 아침 같은 자리에서 같은 시간에 같은 뉴스를 보며 아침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우연히 그 자리에 물건을 쌓아두게 됐습니다. 어쩔 수 없이 다른 자리에 앉았는데 창밖 풍경이 달라 보였습니다. 십 년 넘게 살았던 집인데 처음 보는 풍경이었습니다. 그날 아침 이분은 뉴스 대신 음악을 틀었습니다. 그랬더니 아침 기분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뉴스를 볼 때는 세상이 불안하고 위험하게 느껴졌는데 음악을 들으니 아침이 평화로웠습니다. 이분은 그날부터 작은 변화들을 시도했습니다. 매일 다른 자리에 앉아보고, 매일 다른 음악을 틀어보고, 매일 다른 길로 산책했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십 년 넘게 똑같던 일상이 매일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변화들이 이분의 마음도 바꿨습니다. 친구가 소개팅을 제안했을 때 예전 같았으면 바로 거절했을 텐데 이번엔 한번 만나보기로 했습니다. 결과가 어떻든 선택할 수 있다는 것 그 자체가 좋았습니다. 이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공간을 바꾸니 나도 바뀌더라고요. 십 년 동안 굳어있던 마음이 풀리는 느낌이었어요. 여기서 중요한 깨달음이 있습니다. 마음을 바꾸려고 마음을 설득할 필요가 없습니다. 공간을 바꾸면 마음은 저절로 따라옵니다. 왜냐하면 마음은 환경의 산물이기 때문입니다. 우울한 공간에 있으면 마음도 우울하고 활기찬 공간에 있으면 마음도 활기차집니다. 고립된 구조에 있으면 마음도 닫히고 열린 구조에 있으면 마음도 열립니다. 그러니 마음을 탓하지 마십시오. 공간을 보십시오. 연애가 두렵다면 마음이 약해서가 아니라 공간이 연애를 거부하고 있는 겁니다. 외로움을 느낀다면 마음이 약해서가 아니라 공간이 외로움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변화가 두렵다면 마음이 겁이 많아서가 아니라 공간이 변화를 막고 있는 겁니다. 공간을 바꾸십시오. 그러면 마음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 어떤 분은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그래도 쉽지 않을 것 같다고, 수십 년 살아온 습관을 어떻게 하루아침에 바꾸냐고. 맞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루아침에 바꿀 필요도 없습니다. 오늘 하나, 내일 하나, 모레 하나, 이렇게 천천히 바꾸면 됩니다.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과거로 향하고 있는가, 현재로 향하고 있는가, 닫힌 쪽으로 가고 있는가, 열린 쪽으로 가고 있는가, 방향만 맞다면 느려도 괜찮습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니라 나아짐이다. 오늘보다 내일이 조금 더 나아지면 됩니다. 어제보다 오늘이 조금 더 열려 있으면 됩니다. 그 작은 나아짐이 쌓이면 어느새 완전히 다른 삶이 됩니다. 칠십 초반의 한 여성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일 년 전 저는 집에만 틀어박혀 있었어요. 나갈 이유도 없고 만날 사람도 없었죠. 그런데 어느 날 친구가 권유한 책을 읽었어요. 공간이 인생을 바꾼다는 내용이었죠. 반신반의하며 의자 하나를 옮겨봤어요. 그게 시작이었어요.
다음 날은 사진 한 장을 내렸고 그 다음 날은 창문을 열었어요. 일주일 후에는 거실 배치를 바꿨고 한 달 후에는 벽지 색깔도 바꿨어요. 그렇게 조금씩 바꾸다 보니 육 개월쯤 지났을 때 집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그리고 저도 달라져 있었어요. 친구들 모임에도 나가고 문화센터도 다니기 시작했어요. 새로운 사람들도 만났고 그중 한 분과는 좋은 친구가 됐어요. 연애까지는 아니지만 함께 영화도 보고 밥도 먹는 사이가 됐죠. 일 년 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일이에요. 그때 깨달았어요. 변화는 한꺼번에 오는 게 아니라 작은 것들이 쌓여서 온다는 걸. 이분의 이야기가 핵심을 담고 있습니다. 변화는 거창한 결심이 아니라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의자 하나, 사진 하나, 창문 하나, 이런 작은 것들이 인생을 바꿉니다. 그러니 너무 큰 계획을 세우지 마십시오. 내일 당장 집을 완전히 바꾸겠다고 다짐하지 마십시오. 그런 다짐은 삼 일도 못 가서 무너집니다. 대신 아주 작은 것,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것, 딱 하나만 정하십시오. 오늘은 의자 하나를 옮긴다. 내일은 사진 한 장을 내린다. 모레는 창문을 열어둔다. 이렇게 작은 것들을 하루에 하나씩만 하십시오. 일주일이면 일곱 개, 한 달이면 서른 개, 일 년이면 삼백육십오 개의 작은 변화가 쌓입니다. 그 변화들이 모이면 완전히 다른 집이 되고 완전히 다른 당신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습니다. 변화를 시작하면 반드시 저항이 옵니다. 내면의 목소리가 이렇게 속삭입니다. 괜히 바꿨다가 더 불편하면 어쩌지? 이대로도 괜찮은데 굳이 왜 바꿔? 나이 들어서 뭘 바꿔? 이미 늦었어. 이 목소리는 당신을 보호하려는 목소리입니다. 변화는 위험하니까 익숙한 곳에 머물라고 경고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 목소리를 그대로 따르면 영원히 같은 자리에 갇힙니다. 저항을 느낄 때 이렇게 말하십시오. 고마워. 날 지키려고 그러는 거 알아. 하지만 이번에는 내가 선택할게. 그리고 계속하십시오. 저항은 자연스러운 겁니다. 모든 변화에는 저항이 따릅니다. 저항이 있다는 건 당신이 진짜 변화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저항을 두려워하지 말고 저항을 환영하십시오. 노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시작된다. 당신의 변화도 작은 한 걸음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그 한 걸음을 내디드십시오. 의자를 옮기든 사진을 내리든 창문을 열든 뭐든 좋습니다. 딱 하나만 하십시오. 그 하나가 당신의 인생을 바꿉니다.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연애가 안 되는 건 당신 잘못이 아닙니다. 나이 때문도 아니고 상처 때문도 아닙니다. 공간과 일상이 이미 그렇게 결론을 내렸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 압니다. 그 결론은 바꿀 수 있다는 걸, 공간을 바꾸면 마음이 따라온다는 걸, 작은 변화가 큰 자유를 만든다는 걸, 그리고 그 자유 속에서 비로소 진짜 선택이 가능해진다는 걸, 연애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 자유 말입니다. 그 자유가 진짜 평온을 만듭니다. 억지로 외롭지 않은 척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평온 말입니다. 영상 처음에 여쭤봤던 질문 다시 한번 여쭙겠습니다. 지금 당신의 집은 어떤 삶을 살도록 허락하고 있습니까? 이제 그 질문에 답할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그 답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오늘부터 바꾸실 수 있습니다. 한 번에 하나씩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당신의 공간을, 당신의 삶을 되찾으십시오. 공간이 당신을 만드는 게 아니라 당신이 공간을 만드는 그런 삶 말입니다. 그 삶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오늘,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당신에게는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에게는 그럴 힘이 있습니다. 이미 이 시간을 혼자 견뎌왔으니까요. 이제는 그 힘을 선택의 자유로 바꿀 시간입니다. 오늘 하루 작은 것 하나 바꿔보십시오. 그 작은 용기가 당신을 자유롭게 만들 겁니다. 당신의 남은 인생은 당신이 선택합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평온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